야, 오랜만에 먹 해볼래? 먹?
먹, 아, 좋지. 아. 일단 우리 전에 검 만들지 않았어? 야, 이제 칼도 만들 수 있어. 칼도. 집도 만들고.
아니, 그럼 집이 부서져.
아니, 몬스터가 진짜 그냥 응?
아, 맞아.
다 씹어먹어갖고. 아, 야, 마을 찾았다. 마을 저기 있다.
어, 야, 넌가?
어, 너 저기 있지? 이.
야, 나 배고파. 잠깐.
어, 뭐야? 어, 이제 밤인데? 야, 어! 아! 오, 엄마! 아! 바다에 사과 있어. 어! 어!
좀 깨줘, 이거. 나무 좀 얻자.
있어. 고기 구워. 어! 아, 나 사람 때렸나 보다. 이거 치면 안 돼. 죽지 마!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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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! 안 돼!
야, 야, 이제 삽 만들 수 있나 보다. 야, 나 그전에 좀,
아! 가! 아이.
야, 하야, 너도 먹어.
오.
이게 나무가 아니잖아.
수영, Metal, iron ore. 오케이, 나이스. 근데 이거 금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있으려나? 금칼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. 얼로. 오, 야야야! 금검, 금검! 와, 겁나 빠르다. 와, 역시 금검인가 봐. 야, 겁나 세.
오케이, 오케이.
오!
어, 고쳤어?
오, 야, 편한데?
나이스.
집 있으니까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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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언덕에서 타고 올라가기. 뭐야, 얘! 얘, 야, 나 딸피, 나 딸피. 개구리. 어, 야, 우리 집 부서진다!
안 쳐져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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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.